자, 저는 지금 내년에 출시할 오모리그 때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어, 한치죠, 한치. 자, 오늘은 그래도 할 수 없이 칼치를 잡으니까 갈치 오모리그 해놨습니다. 지금 저 오모리 봉돌, 봉돌은 삼십 호짜리 제가 만든 거죠. 볼베어링이 들어간 거 야광이고요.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오모리그 때는 캐스팅이 편해야 됩니다. 어. 자, 잘 날아갑니다. 이 정도면. 어. 자, 누구든지 어떤 자리에 서서라도 편안하게 캐스팅할 수 있게 대 길이를 조정했습니다. 어. 자, 그 다음 둘째, solid tip으로 하면 대가 더 좀 부드럽고 매끄럽고 던질 때 감촉은 좋은데 쉽고요, 만들기도. 근데 그렇게 하면 앞부분, 팁 부분이 파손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해보면은. 그래서 제이에스 측에 앞에 티탄으로 가자고 제가 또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굉장히 일이 많습니다. 액션 잡기가 굉장히 어렵죠. 어. 티탄이 들어가서 대가 액션이 잡히려면 굉장히 어려운 게, 앞에 티탄 팁은 일반 그 solid tip보다 굉장히 무겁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대가 앞이 처지죠. 이게 치면은 대가 출렁출렁 이렇게 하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허리를 잘 잡아줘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안 쉽습니다. 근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한 삼 차 샘플 나오고 있습니다. 어. 길이도 좀 더 줄었고요. 어. 내년에 진짜 멋진 대가 나올 겁니다. 지금 계속 수정하고 또 조만간 대가 요거보다 허리를 약간 더 부드럽게 해서 대가 또 한 두 대 정도 또 샘플 만들어가 또 올 겁니다. 그럼 또 테스트하고 수정 거쳐서 내년에는 아주 멋진 오모리그 어, 국내에서 하나 탄생할 겁니다. 어. 자, 한치 시즌은 끝났고 테스트는 한치 끝물부터 계속 지금 하고 있는데, 예, 한치가 없으니까 다른 어종으로 일단 삼십 호를 달아서 캐스팅이 얼마만큼 부드럽게 들어가고 입질이 들어오면은 대에 얼마나 반응을 잘 보여주고 감도라든지, 어, 그런 부분들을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겁니다. 어. 자, 오모리그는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겁니다. 어. 영상도 굉장히 많이 올려놨습니다. 제가 오모리그 뭐 기본 액션 방법, 예. 오모리그 때도 국내에서 아마 저희가 테일워크 때 가져서 엄청 판매도 많이 했지만 써보신 분들은 다 만족하셨을 겁니다. 예. 올해도 초에 지금 예약 구매 받은 것만 한 백 대 정도 되죠. 예. 이제 고대랑 요대랑 또 성질이 조금 틀립니다. 예.
자, 요 낚싯대는 제이에스 컴퍼니, 세계에서 낚싯대 제일 잘 만든 회사입니다. 어. 음. 거기서 서로 뭐 옛날부터 같이 다 아는 회사니까 오모리그 때, 어, 좀 더 빨리 만들었으면 엄청 팔았을 건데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 그래도 정말 지금 기존에 없는 데죠. 어, 기존에 없고 국내 시장에 맞게, 어, 그렇게 지금 제작하려고 계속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어. 만들어준 데 쓰는 거 그런 거 안 합니다, 우리는. 어. 그러니까 낚시하면서 여지껏 불편했던 점, 어, 좀 보완하고 싶었던 점, 어, 그런 부분을 저는 생각은 있고 뭘 할 수 있는데 제가 만들 수는 없죠. 근데 이번에 또 기회가, 응? 세계에서 제일 우리 낚시 잘 만드는 회사 제이에스 컴퍼니에서 그렇게 같이 한번 해보자, 어, 콜라보를 해서. 그래서 지금 계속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응. 자랑이 아니고 정말 멋진데 한번 만들어 보기. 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칼치 오모리죠. 어. 입질 딱딱 들어오는 것도 손에 전달되면 감도도 상당히 좋습니다. 음. 음, 허리라든지 뭐, 뭐 대는 강합니다. 뭐 제이에스가 뭐 대가에 뽀아질 그렇게 만든 회사 아니죠. 어. 근데 액션만 잡으면 됩니다. 어. 길이는 제가 이것저것 뭐 저것 이것 다 써봤는데 요 길이가 누구든지, 어, 어느 자리에 서서 캐스팅을 해도 편합니다. 자, 채비 전혀 안 꼬입니다. 또 제가 만든 봉돌 자랑 한번 하겠습니다. 어. 이 부분이 생명이죠. 어. 이게 볼베어링이 두 개 박아놨습니다. 블레이드는 제가 떼버렸습니다. 물이 새서 저항받는다고. 오야크 도로에다가 바로 딱 연결하면 거의 줄 꼬이는 일 없습니다. 어. 칼치 지금 텐빈을 써도 거의 안 꼬입니다. 어. 앞에 편대도 지금 제가 몇 번 써봤는데, 아, 편대가 생각보다 엄청 많이 꼬입니다. 편대가. 저는 뭐 그 낚시를 원래 별로 좋아라 안 하고 안 하는데 내년에 편대를 하나 지금 또 개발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근데 저는 솔직히 이 채비만큼 좋은 거 없다 생각합니다. 채비 간단하고 편대보다 더 안 꼬입니다. 응. 꼬기도 힘듭니다, 사실. 그러니까 제가 몇 년 전부터 이 영상도 많이 올려놨습니다. 어. 오모리그, 칼치 오모리그를 해가지고.
근데 뭐 편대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편대도 최대한 안 꼬이게 지금 몇 가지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안 꼬일 수는 없습니다. 편대는. 이 채비도 안 꼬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만큼 많이 안 꼬이냐는 거죠. 어, 얼마만큼. 어, 확률적으로. 지금 아까 편대도 한 세 가지 테스트 해봤는데 특히 물이 이리 안으로 밀려올 때는 정말 많이 꼬입니다. 어, 그 다음에 캐스팅 잘못해서 꼬이고. 근데 오모리 봉돌에 우리 오야쿠 도래에 제 빙빙 오모리 달면 진짜 안 꼬입니다. 예, 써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예, 지금 칼치가 이게 미끼를 달면 바늘이 가벼워서 굉장히 많이 올라타고 많이 꼬입니다. 요렇게 써갖고 오늘 한 번도 안 꼬였습니다. 예. 이게 쭉 내려도 거의 안 꼬입니다. 예. 자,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낚싯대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어. 아마 보셔도 굉장히 짧게 느껴질 겁니다. 어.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한 백오십 손잡이까지. 어. 이렇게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어. 자, 봉돌은 삼십 호까지 풀로 사십 호 달면은 약간 조심해가 던져야 됩니다. 어. 대는 안 빠질 겁니다. 근데 제가 지금 뭐 여지껏 계속 오모리를 해봤지만 사십 호 쓸 일은 거의 없습니다. 삼십, 이십오, 삼십이 거의 max라 보시면 됩니다. 어. 사십 호는 악성 재고입니다. 제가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사십 호는. 저희는 삼십 호까지만 했죠. 사십 호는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그거는 저 수입 제품 사십 호는 갖다 놓고 있습니다. 그것도 가끔 필요할 때가 있으니까. 텐빈 같은 거 할 때 물 세게 셀 때는 사십 호도 쓰죠. 어. 빈도수 떨어지는 거는 그러니까 안 만드는 거죠. 어. 수량을 어느 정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자, 일단은 칼치라도 한번 걸어갖고, 텐야도 이걸로 많이 썼습니다. 제가 어, 내만 가서 허리 상당히 실합니다. 어. 여기를 오모리 봉투 삼십오를 밀어 던져야 되기 때문에 허리가 약하면 안 되죠. 어, 근데 지금은 너무 강합니다. 어, 약간만 허리 약간만 더 죽이면 일단 죽여가 써봐야 됩니다. 제 생각은 그런데 이거 약간 더 죽였을 때 이거보다 나을지 못할지는 모릅니다. 예, 고기 여러 가지 중에서 최상을 선택해야 되겠죠. 어. 오, 나이스! 와, 텐야. 저도 요거 조금만 더 해보고 이제 텐야로 넘어가겠습니다. 입질이 예민할 때는 텐야가 짱입니다. 어.
이거는 미끼를 완전히 입안에 들어가야 챔질이 되는 겁니다. 어, 템냐는 물다가 걸리부는 거죠. 어. 그러니까 예민할 때는 템냐가 오히려 챔질이 훨씬 빠릅니다. 아, 입질을 했는데 가만 물고 있습니다. 가만 하면 모릅니다. 어. 계속 이렇게 움직여줘야 됩니다. 텐빈도. 어, 텐빈이 아니고 오모리죠, 이거는. 어. 이거는 캐스팅을 좀 잘못해도 꼬일 데가 없죠. 감을 데가 없으니까. 감으려면 같이 풀려가 내려가 버리는데, 텐빈은 텐빈 위에 각을 만들면서 감아버리죠. 한번 감기면 계속 감깁니다. 그러고 줄이 한번 꼬이기 시작하면 줄 바꿔줘야 됩니다. 어. 계속 꼬입니다. 그 자리에서. 어. 이거는 잘못해도 타고 내려와 버리죠. 지금 따다다다 뜯어먹고 있습니다. 어. 이거 쑥 빨 때까지 놔놔야 됩니다. 이 도닥거릴 땐 치봤자. 오케이. 자, 다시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어. 자, 오모리그 로드 테스트입니다. 캐스팅. 자, 엄청나게 날아갑니다. 어. 이렇게 짧은 게 풀로 스윙할 수 있으니까 비거리는 더 늘어나는 거죠. 물론 걸리적거리는 거 없이 캐스팅 했을 때는 대가 긴 게 조금이라도 더 유리합니다. 근데 긴 거를 활용할 수 없고 움츠릴 것 같으면은 짧으면서 풀로 던질 수 있는 게 훨씬 비거리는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에 내년 출시될 오모리그 로드는 길이를 배 어느 자리에 서더라도 편하게 딱 세워서 캐스팅할 수 있는 길이로 대를 조절해서 지금 만들었습니다. 어, 만들고 있죠. 어, 지금 계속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어. 자, 한치 시즌은 끝났지만 낚싯대는 지금부터 계속해서 내년에 나오려면 테스트를 많이 해야죠. 어. 자, 오모리그, 저희 오모리그는 안 꼬입니다. 어. 빙빙 오모리만 들어가면 이 텐빈이 안 꼬인다는 거는 오모리 할 때는 거의 안 꼬인다는 거죠. 작년에도 아마 사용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어. 자, 여기서 그냥 또 내려오겠습니다. 그래도 안 꼬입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수심까지 내리면, 자, 둘, 자, 일 점 오 미터니까 치갖고 봉돌이 더 위에 올라갈 수 있게, 에, 목줄이 일 미터면 한 이 미터 정도 딱 쳐올립니다. 어, 그럼 봉돌이 올라와 있고 밑에 게 따라 올라오기 때문에 바늘 밑에 가 있죠. 뭐 훨씬 이제 올라, 어, 와, 와, 다 붕 들어붙습니다. 와, 이 대 나왔나? 이 반발력. 겨는 거 굉장히 멋집니다. 어. 와, 이거 완전 큰 놈인데. 와, 바늘 나가쁜 거 아닌가? 아.
와, 이구야. 밑에 확인하겠습니다. 와, 따있습니다. 로드 테스트 영상입니다. 자, 던집니다. 힘대로. 떨어질 때 살짝 잡아줘. 어. 아무 자리나 편하게 던질 수 있습니다. 어. 키 한 백육십오만 돼도 충분합니다. 어. 뭐, 뭐, 키 큰 사람은 더 유리할 거고요. 어. 언더로 바로 던질 수 있습니다. 어. 대길이를 그렇게 딱 맞췄습니다. 휘임새도 그렇게 맞추고 있고, 지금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최고로 괜찮은 스펙을 고르겠습니다. 지금 대 두 대 더 샘플대 작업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보다 허리 약간 더 부드럽게. 어. 허리가 너무 셉니다. 어. 이렇게 가는데도 쭉 내려도 안 걸립니다. 어. 자, 자, 봉돌이 내려가고 아마 바늘줄 위에 있을 거니까 봉돌, 그러니까 바늘 달린 줄이 예를 들어 일 점 오 미터면 내가 원하는 수심에 갖다 놓고는 한 이 미터 정도는 빨리 감아 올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늘이, 바늘이 여기 있고 봉돌이 여기 있던 게 쫙쫙쫙 올리면 바늘이 일단 밑에 내려가겠죠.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쳐 올리면 꼬일 일이 거의 없습니다. 응. 편대도 마찬가지고 아주 기본적인 거지만 이거 모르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어. 텐빈이나 에다가 긴 천평, 뭐 편대, 오모리그 앉혀놓고 내가 원하는 수심이 내렸을 때는 옆에 에기가 달렸던 미끼가 달린 그 텐빈, 그 바늘 달린 줄 길이 이상으로 빨리 감아 올리는 겁니다. 일 점 오 한 이 미터 감아 올리고 한 봉돌이 위에 가 있겠죠. 바늘 밑에 가 있고, 거기서부터 봉돌을 살랑살랑 음, 쳐서 내리는 건 별로 안 좋습니다. 계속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어. 나이스!
이게 텐션을 유지해줘야 붕 물고 아까처럼 막 붕 들렸을 때 챔질 못하는 일이 잘 없죠. 어. 이래가 이게 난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고 위로 어느 정도 들 때까지는 모릅니다. 어, 봉돌 위까지 올라가기 전까지는. 어, 밑으로 빠는 입질은 확실히 알 수 있어도. 어. 오, 나이스! 우와! 오케이. 아, 그거 아이가. 아이씨. 어. 아, 저, 저, 자기 카메라 어디 갔노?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저기 있는데, 아, 여기 있네.
우와. 자, 다시 캐스팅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냥 밑에서 던지면 됩니다. 아, 누구든지 편하게. 어.
최강적인 스타일로 하니까 잘 되네.
<laughs> 앞은 티탄 팁입니다. 자, 칼치가 입질할 때도 드는 입질 표현 잘 됩니다. 한치도 오징어도 들죠. 예. 음, 음, 힘 좋습니다. 어, 우리 한치. 아, 수심이 너무 깊어서 너무 힘듭니다. 물면 꺼집어 올리는데. 자, 봉돌은 지금 삼십 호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사십 호 쓸 일도 있는데 가장 max로 많이 쓰는 무게 삼십 호 이상은 크게 많이 안 씁니다. 응. 삼십 호에 가장 적합한 액션을 가지게. 응. 쉽게 말하면 삼십 호까지는 그냥 내가 풀로 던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어, 대 빠질까봐 겁내가 던지는 게 아니고 삼십 호까지는 그냥 풀로. 어. 그러니까 뭐 위에 호수도 충분히 쓸 수 있겠죠. 어. 뭐 삼십오 풀로 맞추면 이십오, 이십 뭐 밑에 거는 그냥 가는 거니까. 어. 칼치 때 아닙니다. 한치 오모리그 때입니다. 어, 캐스팅 얼마나 잘 되는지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치가 없으니까 칼치 오모리그 하고 있습니다. 어, 칼치 달아서. 어. 오케이, 잘한다. 자, 이쪽에 한번 보여주시고. 어, 어, 시야 크겠는데. 크나? 오케이. 자, 한, 한 비춰주시고. 와, 뭐 거의 뭐 삼지 이상입니다, 오늘. 다이와. 야, 신호등. 자, 한 비춰주시고. 여기, 여기. 카메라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오, 나이스. 자, 다시 캐스팅. 자, 홍콩 갑니다. 어. 오, 나이스. 우와. 우와. 오, 나이스. 야, 텄냐. 주갑진, 와. 입재질러, 입재질러.
어, 무섭다.
와, 좋아요. 와, 그건 크다. 잘해라, 잘해라. 그건 진짜 크다. 어. 오, 오케이. 지금 몇 미터까지 왔어요? 십일. 어. 오기 전에 대 놔두고 줄 바로 들어보라. 빠진다. 어, 무조건 사진 넘는다, 그거는. 자, 오케이, 오케이.
오!
우와!
우와, 무거워.
<laughs> 잠시 대기. 우와, nice.
오!
Dragon. 가위, 가위, 가위.
이게 드래곤 아이가.
어.
아, 무거워라.
자. 우와. 이게 dragon 아이가.
어.
우와, 나이스.
아, 아, 이거 출발할 때 나와셔야 되는데.
가자.
오.
와, 크다.
우와. 이게 제 수심으로는 이게 안 맞거든요. 제 수심.
이렇게 한번 들어봐봐.
일단 육십오.
자, 이렇게 밑에, 밑에 꼬리, 꼬리를 싹 앞으로 내밀어봐.
육십오, 육십오가 안 돼요, 사장님.
꼬리를 밑에, 아니, 이거 딱 해가, 이거 약간 이렇게 해달라고. 어.
아, 이렇게 해달라고?
어. 자, 오케이.
잠깐. 와, 진짜 드래곤입니다.
어, 무거웠어요.
와, 이 얼굴만한 나이스.
쿡쿡쿡쿡 이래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들어가.
오케이. 와, 잠깐 잠깐.
어, 이 바늘 봐봐요.
아니 아니, 이, 이, 나 봐.
예, 어, 조심해, 얼굴.
어, 와, 드래곤. 드래곤입니다, 드래곤. 와, 내 손으로 거의 오지다. 와, 오케이. 와, 이빨아.
와, 삼십.
와, 드래곤. 이거 제가 잡은 겁니다, 드래곤. <laughs> 와, 자, 오케이. 그러면 바로 바늘 삭도 예쁘겠는데.
사장님,
오케이.
하나인데,
오케이. 자, 와. 와, 됩니다.
알아서 괜찮으시죠?
자, 이거 한치 오모리가 됩니다. 오늘은 한치가 없어서 칼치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오, 힘 좋습니다. 이야. 와, 이 뭐고? 이 뭐고? 이 뭔데, 이거? 아, 나이씨, 칼치 아닌 것 같은데.
탈출 수도 있다.
아니다, 이 칼치가 이런 게 어딨노, 이씨.
몇 미터인데, 지금?
사십오인가 오십. 자, 잘 됐다. 테스트하기는, 엄마. 이게 왔다다.
안 드려야 되겠네.
아.
또 뭐지, 뭐지?
어, 자, 드롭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카메라 켜지지? 뭔지 모르겠지만. 와, 아이고야. 아, 빠짐 빠지고, 자, 드롭봉. 자, 뭐야, 이거. 와, 드롭봉 못 하겠으면 줄이기로 가. 와, 따, 와, 고등어 지기네, 이거.
사이즈 좋네.
와,
어.
와, 이거야, 시장 고등어. 야, 이건 구워먹어야 되겠다. 잠깐. 와, 크다. 헤이! 어, 카메라 어디 갔노?
카메라를 내가 못 보였다.
아, 아, 놀래라, 씨. 아, 나이. 와, 큽니다. 자, 이거 한번 들어봐. 사진 찍자.